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어릴 때 불렀던 노래가 있습니다. 새 신을 신고 뛰어보자 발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새 신을 신고 얼마나 좋았으면 그렇게 팔짝팔짝 뛰었을까요? 생각해보니 제가 어릴 때는 신이 참 귀했습니다. 학교 다니기 전에는 주로 고무신을 신었고 초등학교를 다닐 무렵부터 운동화를 사주셨는데 요즘 같은 좋은 운동화는 아니었습니다. 조금만 신어도 뒤치기 닳고 너덜거리기 일쑤였죠. 그러다 보니 새 신을 사서 신으면 그렇게 좋았나 봅니다. 제가 처음 차를 구입할 때가 생각납니다. 이제는 단종이 된 포니 엑셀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핸들도 파워 핸들이 아니라서 핸들을 한번 돌리려면 배가 꺼질 정도로 힘이 들어갔습니다. 창문도 손으로 직접 열어야만 했죠. 그런데도 처음 차를 사고 보니 얼마나 차가 좋은지 한동안 매일 차에서 광이 나도록 세차도 하고 광택을 내기도 했습니다. 사람 누구나 새 것을 좋아하죠. 옷도 새 옷을 사서 입으면 괜히 멋져 보이는 것 같고 집도 이왕이면 새 집에 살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새 것도 이것에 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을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이전 것은 성령의 바람에 날아가 버리고 우리는 모두 새 것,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새 것이 되기 위해 한 일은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 겁니다. 더 이상 마귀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어 새 것이 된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헌 것이 아닙니다. 새 것입니다. 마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것입니다. 그러니 새 것답게 새롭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아직도 마귀에게 속한 자처럼 죄의 옷을 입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죄는 하나님과 나를 분리시키고 원수가 되게 하죠. 그러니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죄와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거룩함이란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것이죠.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거룩하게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하는 것, 그리고 또 하나의 거룩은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 이 두 가지 사랑이 바로 거룩함입니다.
마귀는 지금도 우리에게 계속 죄를 생각나게 합니다. 죄에 익숙해져 있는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계속 부추기죠. 미워하게 하고 불평하게 합니다. 교만하게 하고 욕심부리며 살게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게 방해하고 이런저런 문제로 낙심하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기에 이런 유혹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됩니다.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세요. 내가 거룩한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어제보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주님과 화목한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주셨으니 이 말씀 마음에 꼭 새겨서 오늘은 어제보다, 내일은 오늘보다 더 주님을 가까이 하고 주님처럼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